안녕하십니까. Smart Tech 기반 철도 현장 구축에 대해서 발표를 드리게 된 계룡건설 산업주식회사 신분당선 광교 호매실 제3공구 현장소장 정갑영 상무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발표 드릴 순서는 현장 개요에서부터 왜 스마트 안전이었는지, 또 스마트 안전으로 이제 현장의 재해를 예방하기 위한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현장의 그동안 성과와 향후 어떻게 해나갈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장은 경기도청에 있는 수원 광교에서부터 수원 서쪽에 위치한 호매실 신도시까지 연결하는 철도 현장입니다. 연장이 2,569m이고요. 정거장 환기구 또 지하 45m 깊이 터널로 구성된 그런 현장입니다. 그리고 턴키 현장이고, 제가 설계 때부터 이제 스마트 건설에 대해서 많이 이제 발주동을 받아서 이제 적용을 했고, 또 현장에서 또 적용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동안 현장을 운영하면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특히 인명사고가 발생하지 않는 현장을 어떻게 만들까 하는 게 이제 숙제였는데요. 결국 사람의 이제 머리는 AI가, 몸은 로봇이 되는 게 이제 정상이죠. 또 그렇게 되는 게 이제 답인데, 우리가 처한 현실은 그렇지를 못합니다. 현장은 알다시피 이제 작업자의 손끝에서 이제 모든 목표물이 이루어지고, 또 안전사고 또한 이제 근로자가 이제 당하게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 걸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잘 알다시피 이제 여러분들 하이니 도미노 이론이 있죠. 사고가 발생하기까지는 이제 여러 가지 일련의 연쇄적 과정이 이제 존재를 하는데, 이 중 한 개만 제거를 하더라도 사고가 상해를 막을 수 있다고 그럽니다. 첫 번째 도미노는 우리 사회적 환경은 영국의 한 52년, 50년 전, 72년 정도 수준이고요. 사고 사망 만인율은 한 13배에 해당합니다. OECD 꼴찌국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제 정부의 강력한 어떤 안전 정책으로 인해서 이제 문화가 바뀌고 있는 것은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도미노인 개인적인 결함 요인들을 보게 되면은 현장에는 질병 유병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고령자 외국인 근로자들이 굉장히 많고요. 또 그나마 이제 안전에 대한 의식이 굉장히 낮고 경험이 적은 근로자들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게 이제 현실입니다.
또 세 번째 도메인으로 보게 되면 그 불안전한 상태 행동 요인들이 있는데요. 그 여러 가지를 보면은 이제 우리 현장 같은 경우에는 뭐 지하철이고 또 고소작이 많고 그 특성이 굉장히 불안전한 상태가 많고 또 행동 요인으로 직결되면 사고 날 수 있는 그런 개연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그 생각이 전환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현재까지는 이제 인력에 의한 감시, 뭐 사후 그 대응에서 그 스마트 기술을 접목해서 이제 개인적인 결함은 어떻게든 보완을 하고 그 작업자가 이제 참여하여 그 불안전한 상태 행동을 이제 발굴하게 하고 그 제어하게 하고 그 근본적으로 사고가 발생할 수 없는 그런 어떤 환경, 그 스마트 기술을 도움으로 이제 근로자의 이제 보호의 객체에서 그 예방의 주체로 전환하는 데 굉장히 역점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마트 기술을 접목해서 제 공식을 깨기로 이제 작정을 했죠. 그 첫 번째로 무엇을 했냐면은 그 스마트 안전보건관리 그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또 현장 구성원들이 이와 적극적인 이제 활동을 통해서 그 스마트 안전보건 기술의 조기 정착 및 활성화를 유도를 했고요. 또 먼저 위험 발굴 제거를 위하여 이제 TBM, 그 BIM 시뮬레이션과 그 AI 정보를 통해서 그 스마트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고 또 위험성 평가에 이제 근로자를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시스템을 이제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AI 기반 다국적 언어 이제 번역을 통해서 이제 근로자들한테 제공을 하고요. 그 작업 시에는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서 그 작업 중지권을 이제 행사할 수 있도록 그 단순화시키고 그 평가와 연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안전보건 교육을 통해서 근로자에게 이제 정보를 제공하고 그 스마트 개인 보호를 지급해서 개인적인 결함을 보완하는데 그 활용했습니다. 그 또한 이제 스마트 관제와 그 작업자 실수와 예상하지 못한 또 어떤 상황으로부터 이제 작업자를 보호하고 그 발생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노력하는 등 스마트 안전보건 체계를 구축을 했습니다. 그 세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요. 그 첫 번째는 이제 근로자의 개인적인 결함을 보기 위해서 이제 AI 실시간 통역기를 활용한 그 근로자 교육과 QR코드와 TTS를 이제 근로자 교육에 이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스마트 밴드를 이제 지급해서 이제 고령이라든가 그 심혈관 질환 근로자 추적 관리하고 있고요. 또 현장 특성을 고려해서 그 스마트 에어백 조끼와 이제 귀마개를 이제 지급해서 그 안전대가 착용하기 어려운 그런 조건이 굉장히 많거든요. 안전대는 한 4.9m 이상 되는 4점 높이라야 이제 가능한데 그 이내에서는 이제 그렇게 했고요. 그러다 보니 추락사고 예방하는데 굉장히 좀 우리가 효과적이었고 또 소음 환경에서도 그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이제 조성을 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불안전한 상대 행동이 우리 사고의 거의 98%를 차지하는데요. 그 위험성 평가를 포함한 스마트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이제 구축을 했습니다. 그 출입 위치 관리와 이제 IoT 등 스마트 장비와 연계해서 그 관제 통제를 하고 그 BIM 시뮬레이션 AI 정보를 이용해서 그 위험성 평가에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업자가 알아야 할 정보 제공과 그 위험 발굴 및 위험 상황 발생 시 작업 중지를 이제 근로자가 원하게 할 수 있도록 그 시스템을 구축해서 작업자 스스로 위험성을 발굴하고 그 제거하는 데 이제 굉장히 큰 역점을 뒀고요. 그 특히 이제 모바일 환경을 통해서 그 어느 곳에서나 그 장소 제약 없이 위험성 평가 접근이 가능하고 그 전 과정에 근로자를 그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위험성 평가 및 그 TBM 그리고 이행 확인 참석을 이제 어플로 할 수 있겠고요. 그 또한 그 어플을 이용해서 이제 작업자가 그 작업 중지 요청을 이제 제보를 하면 관리자가 검토 및 조치를 즉시 이제 이행하고 그 추가 위험 사항까지 이원할 수 있도록 이제 조치를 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실시간 AI를 이제 활용한 그 위험성 평가 그 정보를 이제 제공을 하고요. 그 다국적 번역 기능 제공 사례입니다.
오늘 작업 시 위험 구간이 있으니 안전 내용을 모두 숙지하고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There may be hazardous areas during your work today, so please familiarize yourself with all safety precautions before working.
今天的工作中存在危险区域，也因此请在工作前输入。
다음은 이제 위험성을 이제 발굴하기 위해서 이제 그 사전 검토를 BIM으로 하는 사례가 되겠고요. 그 공정관서 및 이제 장비 영향 검토 등의 이제 BIM을 그 적극적으로 이제 활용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다양한 이제 사항을 이제 사전 시뮬레이션 하면 이제 위험성을 사전에 발굴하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요거는 이제 잠깐 도식화된 그런 내용들입니다. 다음은 이제 관제하고 제어사항 이후로요. 이제 근로자의 실수나 장비 고장 등이 발생했을 때 또 다양한 불안전한 환경에 대비한 실시간 그 활동들인데 그 스마트 보고와 이제 AICTV 관제를 통해서 이제 근로자 행동 패턴을 파악하고요, 분석해서 그 근로 이제 관리자들한테 전달하고 그 즉시 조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다음은 저 근로자 위치 관제와 스마트 안전모 적용 사례들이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안전모 착용 유도가 되고 이제 SOC 또 비상 발생 시에 SOS를 이제 할 수 있고 또 근로자 정확 위치라든가 골든 타임 확보가 가능한 게 이제 장점이 되겠습니다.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터널하고 지하 구간은 굉장히 좁은 구간이고 이제 또 장비하고 근로자들 이동 동선이 이제 겹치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위험하고 한데 그 여러 경우에 이제 접근 경보기를 이제 부착해 갖고 근로자 운전은 모두 안전하게 요리 조치를 시켰습니다.
그 통합 관제 시스템 구축입니다. 그 스마트 위험성 평가라든가 스마트 개인 보호구, BIM 시뮬레이션, 뭐 지능형 CCTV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파편화된 정보들을 그 통합 관제 시스템으로 이제 다 종합했어요. 그 현장 전체의 안전 현황을 이제 한눈에 파악하고 그 잠재적인 위험을 예측하는 등 그 사고 예방을 위해 이제 통합 관제 시스템을 구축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현장 성과 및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AI 기반 상시 위험 발굴 및 체계 이제 구축해서 놓치기 쉬운 이제 아차 사고까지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 스마트 위험성 평가를 도입해서 근로자를 참여시키고 그 위험 발생 시 작업 중지권을 신속하게 실행해서 사고를 근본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또 어떻게 보면 서류의 실행이 떨어졌던 그 permit work 같은 경우에도 그 영상 관제와 이제 연동해서 실행력을 향상시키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스마트 기술을 이제 활용해서 실시간 그 체감형 안전보건 교육을 실시해서 이제 근로자의 이해도와 몰입도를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 도입하고자 하는 어떤 방향인데요. 그 먼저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사고 발생에 대한 정보를 근로자한테 실시간 전달할 수 있는 안전 알림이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기상예보처럼 하겠다는 거고요. 그 스마트 키오스크 도입해서 이제 그 작업자 맞춤형 건강관리 도움이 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협력업체 자체적으로 이제 안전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고요. 그 AR 증강 현실이라든가 MR 등을 적극 이제 활용해 갖고 그 한층 실감나는 그 가상 체계 구현하고 이제 첨단 디지털 기술을 접목해서 안전성과 작업 효율성을 향상시키겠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근로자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갖고 이제 스마트 그 건설 포인트제를 도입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 옛말에 보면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고 했습니다. 그 작업자의 이제 개인적인 결함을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스마트 안전 장구를 적극적으로 지급하고 또 소통 및 교육에 활용하겠습니다. 또 사고 요인 한 98%를 차지하는 이제 불안전 상태 및 행동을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 그 스마트 위험성 평가라든가 그 중지권, 또 BIM 시뮬레이션을 통해 갖고 근로자가 이제 보호의 객체가 아닌 또 사고 예방의 주체가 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fail-safe나 foolproof 같은 그런 기능일 수도 있지만요. 그 작업 전에 실수나 고장이 발생하더라도 절대 사고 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사고 발생하지 않는 관제 및 제어 시스템을 적용해서 근로자를 적극적으로 보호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스마트 기술이 이제 굉장히 접목이 돼야 되는데, 앞에서도 이제 얘기했다시피 이제 안전 문화 또 스마트 건설 문화 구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기술이고 또 시스템이고 그다음에 이제 활용을 해야 되겠죠. 점점 더 진화해서 그게 이제 문화가 될 텐데, 우리가 보면 기술을 구축하고 또 시스템을 또 더 체계적으로 만들어 나가고 활용하고 또 계속 이제 진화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이제 문화가 구축될 수 있게끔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